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한 번 더. 하나, 둘, 셋. 화이팅!
햇살 좋은 눈부신 아침 살짝 두근대 들떠있는 기분이야. 혹시 너는 내 맘을 알까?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와. 괜히 널 바라보면 설레어와 시간이 멈춰버린 것 같아. 정말 조금씩 너에게로 스며들어가. 떠나자 어디든 나와 함께. 사실은 있잖아 나 너를 좋아하나 봐. 아름다워 환하게 웃는 네가 머릿속엔 온통 네 생각뿐이야. 너는 나의 꽃이 되어 내 맘을 피어나. 향기로운 이 노래를 너에게 속삭이고 싶어. 푸른 하늘 꽃이 떨어져 너를 꼭 닮은 듯 기분은 날아가. 널 바라보는 이 순간이 너무 소중해. 다 꿈만 같아. 괜히 널 바라보면 설레어와 시간이 멈춰버린 것 같아. 정말 조금씩 너에게로 스며들어가. 너를 바라보면 행복해져. 아름다워 환하게 웃는 네가 머릿속엔 온통 네 생각뿐이야. 너는 나의 꽃이 되어 내 맘에 피어나. 향기로운 이 노래를 너에게 속삭이고 싶어. 내 마음에 따스하게 피어나 향기로운 그대 굵직한 사람 거센 바람 불어와도 너를 지켜주고파 빛이 되어 너를 밝게 비춰줄 거야.
여울 사장님, 얼굴 한번. 어때 어때 어때? 예, 예. 야, 오늘 동탄에서 동탄이랑 예.
아름다워 환하게 웃는 네가 머릿속엔 온통 네 생각뿐이야.
좋습니다. 준비해 주신 분. 촛불 뛰신 소감이 어떠세요? <laughs>
너는 나의 꽃이 되어
아, 이러다가 촛불이자 마지막인 줄 알았어.
아이, 절대 그럴 일 없어요. 촛불 뛰고 다시 안 뛰겠다는 사람 치고 마라톤 대회 신청 안 하신 분을 내가 못 봤어요.
네. 네. 아, 그럼 경기 한번 씹어 먹어보겠습니다.
화이팅!
꽃이 되어줄래.
네. 영상 꼭 보여주세요. 아. 내가 특별하게 편집했어. 네. 형님 많이 나오게. <laughs> 하트 빵빵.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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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뜩이나 다리 다치신데. 아, 그렇게 크게는 안 다치셨어요.
바로 붙어 따라오니까.
저는 자전거 타고 가다가 저기에 부딪혀갖고 자전거.
어이, 큰일 나요. 자전거는 속도가 있어가지고.
예. 자전거 망가뜨릴 뻔했어요, 저거 때문에. 성함 말씀해주세요.
아무도 안 들을게요.
동부 소속 정은정입니다.
네?
동부 소속이고요. 토끼티 정은정입니다.
정은정님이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열심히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신입회원 인터뷰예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예, 칠십육 살 은비 김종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앞으로 소감 얘기해 주세요.
어, 화이팅 하겠습니다. 힘, 힘, 힘!
화이팅! 힘! 첫풀 도전 소감.
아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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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아니 아니 빨리 빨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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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요 소감을 얘기해 줘야지.
완주하면은 제가
예.
아, 그냥 열심히 하려고 그래요. 완주만 하고.
완주만 하고.
네, 네.
예. 경기 때 화이팅!
다치, 네, 다치지 않고.
경기 마라톤 풀코스 첫풀 화이팅!
화이팅!
신입회원 인터뷰 좀 할게요. 네? 보시고 그지 얘기해 주시면 돼요. 게스트 예 얘기해 주시면 돼요. 게스트.
아, 뭐라고 말해야 되나?
아, 성함 얘기해 주시고. 예.
이상국입니다.
이상국님이요? 네. 이상국. 국이요. 이상국님. 네. 누구 소개로 오셨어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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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재준 씨하고 저 김창철 씨.
아, 야, 지난번에도 같이 한번 뛰셨었죠. 예, 기운. 그래서 예, 반갑습니다, 이상국님. 아, 여기 고모님, 고모님 한번 찍으셔야지. 네, 고모님 인터뷰. 예.
아, 오랜만에 우리 동탄에서 정모를 하는데 오늘 즐겁게 하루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일단 여기서 드론 촬영 있어요.
라일락꽃 거리마다 가득 코끝이 아려와 햇살 같은 연인들의 미소 눈부신 날이야. 그래 햇살 탓일까 아지랑이 피는 하늘 잠시 감은 눈에 나도 몰래 생각이 나.
한 칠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갔다가 여기서 기다릴게요. 아, 끝났어.
봄바람처럼 살라
지구도 화이팅!
내 꽃잎처럼 흔들던 사랑 꿈처럼 지난 날들 이제 다시 돌아갈 수 없지만 봄바람처럼 살라 내 가슴을 또 흔드는 사랑 언제나 나에게 그대는 봄이야.
아, 정원 씨 A그룹에서 뛰고 있어.
척 봐도 시작하는 저도 어쩐지 웃음나. 그때 우린 저들 같았을까 떠올려보지만 그래 마냥 좋았어. 다시 내겐 없을 만큼 허라 지나버린 얘기인데 웃을 뿐이야. 봄바람처럼 살라 날 꽃잎처럼 흔들던 사랑 꿈처럼 지난 날들 이제 다시 돌아갈 수 없지만 봄바람처럼 살라 내 가슴을 또 흔드는 사랑 언제나 나에게 그대는 봄이야. 다시 돌아오는 계절처럼 날 찾아오는 그대 영원할 것 같은 그 순간이 어제 같은데 봄바람처럼 살라 내 꽃잎처럼 흔들던 사랑 꿈처럼 지난 날들 이제 다시 돌아갈 수 없지만 봄바람처럼 살아 또 하루하루 멀어지지만 어느새 또다시 눈부신 봄바람처럼 살아 또 하루하루 멀어지지만 어느새 또다시 눈부신 봄이야.
네, 화이팅! 화이팅! 뭐예요, 화이팅!
물 한 잔씩 드시고 가세요. 지금 그림 환상으로 나오고 있어요. 야, 멋있게 나온다. 네.
아, 아시죠, 그냥. A조, C조를 왔다 갔다 다섯 번 했었어요. 아, 야, 이거 맘모스빵인데 내가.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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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 Oh yeah. 몰랐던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떨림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Oh yeah. 그대여.
우리 이제 손잡아요. 이 거리에 마침 들려오는 사랑 노래 어떤가요? Oh yeah. 사랑하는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바람 불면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또 울렁이는 기분 탓에 나도 모르게 바람 불면 저편에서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 사랑하는 연인들이 많군요. 알 수 없는 친구들이 많아요. 흩날리는 벚꽃잎이 많군요. 좋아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 Oh yeah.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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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화이팅!
아, 힘들어.
화이팅!
안녕하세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간식 드시고 하세요.
네. 어, 힘들어. 물 한잔 잡숴.
예. 몇 학년이야? 아, 중이? 아, 우리 아들하고 비슷하네. 화이팅!
어떤 거예요?
어?
유튜브 어떤 거예요?
어, 고독한런너.
아,
고독한런너. 어. 예.
근데 아까 김나님 제 그분에 뛴 복사를
나도 한때는 그이의 손을 잡고 내가 온 세상 주인공이 된 듯 꽃송이의 꽃잎 하나하나까지 모두 날 위해 피어났지.
아, 이렇게 계곡 좀 봐. 물살.
올림픽대로 뚝섬 유원지 서촌 골목골목 예쁜 식당 나를 휘청거리게 만든 주옥 같은 대사들.
아, 멋있다.
다시 누군가 사랑할 수 있을까?
알바. <laughs>
예쁘다는 말 들을 수 있을까? 하루 단 하루만 기회가 온다면 죽을 힘을 다해 빛나리.
아, 포토제니. 어차피 이거 다 나오는 게 아니라 십오 초만 나와, 십오 초.
언제부턴가 급격하게 단조로 바뀌던 배경음악 조명이 꺼진 세트장에 혼자 남겨진 나는 단역을 맡은 그냥 평범한 여자, 꽃도 하늘도 한강도 거짓말.
예, 아까
나의 드라마는 또 이렇게 끝나 나왔는지조차 모르게 끝났는지조차 모르게.
나왔습니다. 아니, 아니, 이제 움직여 다 왔어요. 혼자 운동하세요? 아, 근데 뭐, 웬만한 실력자신데 딱 봐도. <laughs> 여기 동탄 사세요?
아니요, 오산이에요.
오산이요? 아, 직진. 반갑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어, 처음인데 대단하시. 예, 예, 잠깐 쓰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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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촬영입니다. 화이팅! 동탄 화이팅! 화이팅! 멋있다!
꼬리 꼬리! 멋있다.
수고하셨습니다.
편하게.
만나면서 반갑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성함 얘기해 주시고요.
김희봉입니다.
반갑습니다. 화이팅! 동탄 준비하시냐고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정기 모임, 정기 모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화이팅!